신한 색연필을 새로 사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았고요. 하얀색 귤나무 꽃을 그려보았어요. 음, 색감은 전체적으로 필요한 것만 구성이 되어 있었고 36색으로 샀거든요. 음, 블루 쪽이 조금 컬러가 모자른 듯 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연습하는 동안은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이가 촬영을 해줘서 살짝 흔들리고 있는데요. 어, 아직은 그림이 마음에 안 들지만 점차 나아지겠죠. 어, 앞으로 꾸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